그 자체를 표현하는 곡입니다. 나에게 애인이 있다면.
야, 너무 직접적인 거 아니니, 찬원아?
나에게 너무 대놓고 대놓고.
나에게 나에게 애인이 있다면.
너무 1차원적 아니야?
아, 쇼를 하는 남자. 내 마음 누가 채워주나?
나에게 애인이 있다면, 나에게 애인이 있다면 언제까지 언제까지 행복할 거야. 나에게 애인이 있다면, 나에게 애인이 있다면 언제까지 언제까지 즐거울 거야. 기쁜 일도 함께하며 슬픈 일도 함께하고 이 세상의 끝이라도 함께할 거야. 봄 여름이 가도 내 사랑은, 때와 달이 가도 내 사랑은 변치 않으리. 나에게 애인이 있다면, 나에게 애인이 있다면 언제까지 언제까지 행복할 거야. 행복할 거야.